반가워요. 즐거운 일요일입니다. 둥아 둥아. 오늘 뭘 할 거냐면은 제가 수요일날 세림이랑 같이 대만 여행을 가는데 어제 그래서 여행 가기 전에 우리 한번 만나서 얘기 나누자 해가지고 만나서 세림이 집에 가서 놀았어요. 그래서 농담처럼 이것저것 얘기를 했는데 우리 이거 진짜 해보자 해가지고 딱 결정된 게 하나 있습니다. 대만이면은 향신료 많이 있잖아요. 근데 저는 그런 향신료를 굉장히 좋아해요. 대표적으로 저는 향차이, 고수를 너무 좋아합니다. 고수풀을 상당히 좋아하는데 반대로 세림이는 고수풀을 그렇게 선호하지 않아요. 우려나 있는 국물 정도는 어느 정도 먹지만 고수풀 자체는 씹지 못하고 되도록이면 고수가 들어가는 음식은 피하고 싶어하는 성향이거든요. 그래갖고 우리 그렇다면은 티셔츠에다가 고수풀 좋아, 고수 싫어를 적고 다니자. 그거 어떻겠냐. 그래서 저희 5박 6일 대만을 가거든요. 좀 길게 갑니다. 그래서 만약에 세림이가 여행 후반부에 고수가 좋아졌다. 그러면 우리 티셔츠 바꿔 입는 거예요. 고수가 좋아. 아닙니다. 바꿔 입진 않아요. 전 끝까지 고수가 좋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 티셔츠를 제작을 하려고 해요. 세림이는 고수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不要香菜, 저는 喜欢香菜. 그래갖고 총 2장씩을 만들 거예요. 香菜 좋아 2장, 香菜 싫어 2장 해가지고 5박 6일 동안 여행 가는데 티셔츠 하나로 버틸 수는 없으니까 2장씩을 준비를 할 거예요. 오늘 재료를 그래서 밖에 나가서 사왔어요. 재료를 일단 소개를 해드릴까요? 짜잔! 서울역에 있는 자라에서 세일하고 있는 티셔츠를 사왔어요. 가장 중요한 거는 티셔츠 전사용지. 제가 그래픽을 컴퓨터로 만들어가지고 잉크젯 프린터기로 여기에다가 인쇄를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인쇄한 거를 다리미로 티셔츠에다가 여러 개 열을 고르게 해주면은 딱 붙어요. 요거 5장 들어있는데 11,000원. 저희 집에 프린터기는 있고 잉크는 있거든요. 자, 준비물은 총 그거겠죠? 잉크젯 프린터기, 그리고 전사용지, 그리고 전사용지를 붙일 티셔츠인데 이게 잘 보셔야 되는 게 이게 유색 티셔츠용, 흰색 티셔츠용이 따로 있어요. 저는 흰색 티셔츠용, 밝은색 티셔츠용을 샀어요. 이거 꼭 지키셔야 돼요. 그래서 티셔츠를 총 4벌을 샀습니다. 그래도 휴양지니까 조금 예쁘게 입고 싶어가지고 스판기가 많이 있는 크롭티를 샀어요. 자라티 이거 세일해서 9,000원입니다. 그래서 그 들어가는 그래픽을 만들 거예요. 포토샵으로 제작을 할 건데 같이 제작을 해보려고 해요. 저는 일단 저의 계획으로는 한문으로 4글자예요. 고수 싫어, 고수 좋아가 다 4글자의 한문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한문을 가장 크게 하고 뭔가 조금 아니면 더 귀엽게 그 밑에다가 한글로 不要香菜,喜欢香菜를 적을까, 이런 것들 우리 시청자분들이랑 같이 하면서 일단 사이즈는 A4 용지 가로 사이즈 요만하게 21cm. 해상도는 여기 보면은 지켜야 될 것들이 막 적혀있거든요. 해상도는 360 dpi. 네, 고해상도네요. 다른 나라 말하실 거면 문법에 맞는지 신중히 하시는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중국어 간체, 번체 능통하신 분한테 여쭤봐가지고 저희가 알아냈습니다. 대만은 번체를 쓴다 하더라고요. 근데 그 나라 사람이 봐서 이상해도 귀엽지 않을까? 나는 좋다 김치. 외국인이 적혀놓은 거 입고 있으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여기에다가 제작을 해보는 거야. 일단은 근데 내가 한문 폰트가 있나? 일단 뿌야오 샹차이. 아니 근데 뭔가 궁서체로 이렇게 나는 김치 좋다 이렇게 적혀있는 것도 귀여운 것처럼 이렇게 해도 멋있지 않을까? <laughs> 오 멋진데. 오 이거 멋진데 뭔가 느낌이? 오 이거 귀여워. 이게 귀엽다. 이거 너무 귀여운데? 이런 거는 중국인 분들이 봐도 귀엽지 않을까요? 와 이거 귀여워. 생각보다 귀여운 폰트가 기본 폰트로 많이 있네. 나 왜 이렇게 많이 있지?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니 근데 왜 그러냐면은 잘 보이는 데에다가 적어놔야 되는 게, 우리가 갑자기 음식을 주문하는데 아! 쏘리! 하고 갑자기 옷을 훌러덩 벗어서 등을 이렇게 이렇게 보여주는 거 조금 거추장스럽지 않아? 그렇죠? 일단 메인은 가슴팍에 크게 있어야 돼요. 현지인들과 소통할 수 있는 메인은. 그리고 약간 그렇게 수상한 행동을 하면은 안 돼. 아! 쏘리! 근데 이 글씨체 어떤가요? 여러분들이 보기엔? 귀엽지 않나? 난 너무 귀여운데? 못 알아보면 어째요? 그것 나름대로 재밌지 않을까? <laughs> 그거 나름대로 재밌을 수도 있어요. 약간 요만하게 들어가는 게 예쁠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요 정도 크기로 하면 예쁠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여러분들 막판에 저한테 꼭 그거 얘기해 주셔야 돼요. 이거 전사지에 프린트할 때 무조건 반전이 돼야 돼요. 반전된 상태로 뽑아야지 제가 티셔츠에다가 다리미로 꾹 눌렀을 때 제대로 이제 인쇄가 되는 거거든요. 붙는 거거든요. 이거 색깔을 뭘로 할까? 일단 뭐 그냥 제가 좋아하는 색깔로 막 해볼게요. 고수 좀 고화질 이미지 없나? 와, 이미지 엄청 큰가 보다. 이미지 하나 다운받는데 저렇게 <gasps> 엄청 고화질이야? 엄청 고화질이 제일 비싼 걸로 샀거든요? 봐봐, 여러분들 진짜 귀엽다 생각할 거예요. 봐봐. 이 정도 이미지로 해가지고 여기에다가 이거 그냥 티셔츠 이렇게 붙이는 거야. 진짜 귀엽지 않아요? 이렇게 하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 다들 약간 반응이 뜨뜻미지근한걸? 요거를 약간 제 스타일대로 한번 꾸며볼게요. 근데 웃긴다 이승인. 여러분들 조언 들으면서 한다고 해놓고 지 맘대로 다 하고 있어. <laughs> 뭐 늘 그랬는 거예요? <laughs> 아, 제가 언제 늘 그랬나요? 너무 훌륭하지 않아요? 그리고 이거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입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 아니면 이건 어때? 이거는 반전시켜. 이렇게. <laughs> 어때요? 싫어는 반전을 시켜. <laughs> 그럼 고수 좋아하는 무지개 가죠. <laughs> 나 이 티셔츠 입기 싫어. <laughs> 아, 고정하시옵소서. 입는 건 세림이? 아니요. 상차이 좋아하면 내가 입어야 된다고. 그럼 내가 무지개 된다고요. 아, 괜히 했어. 다들 마음에 쏙 들어하잖아. 아, 이 정도는 어때? 이 정도는 어떤가요, 나으리들? 아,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잖아? 무지개 보다가 보니까 훨씬 더 예쁜걸? 혜림아, 우리 티셔츠 디자인이 <laughs> 나왔는데 혜림이가 정말 마음에 들지 않는다라면은 솔직하게 언니한테 언니 절대 싫어요, 입고 싶지 않아요 라고 말해도 돼.
왜요?
알았지? 정말 솔직하게 얘기해줘야 돼. 솔직하게, 알았지?
언니 술 마신 건 아니죠?
저게 뭐람?
<laughs>
저게 뭐예요? 이 풀이 약간 마약 같기도 하고.
고수야. 내가 아주 비싼 12달러짜리 고수 이미지를 샀어.
근데 내가 정말 진심으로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 그러면은 흔쾌히 언니 다시 만들 수 있어. 그럼 언니 흔쾌히 다시 만들 거야. 싫지 세림아?
저거를 가슴팍에 박는 거예요?
사이즈는 요만한 사이즈가 될 거야. 이렇게.
그럼 저 네모나게 들어가는 건 좋은데 글씨체가 안 예쁜 것 같아요.
아니야, 다른 게 마음에 안 든다고 빨리 말해.
<laughs> 저 아이가 저 글씨체가 약간 지금 저 디자인 다 어우러져서 정말 저기 어디 저 중국 시장에서 파는 것 같긴 해요.
응. 응. 더 시크한 폰트를 원하니?
약간 정자체?
오케이, 알았어. 무지개색 너무 별로지 않니?
저거 언니가 입는 거잖아요. 난 흑백이라 마음에 드네.
진짜 개빡치게 하네. <laughs> 세림아, 언니가 폰트 바꿔서 다시 보여줄게.
<laughs> 네.
<laughs> 안녕. 아, 완성했어. 아, 세림이의 최종 컨펌도 받았어요. 아, 이제 속이 시원하냐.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의견에 귀 기울이는 스트리머 유튜버입니다. 요 정도면 어떨까? 모르는 사람이 보면 마약 판매, 아니 이거 누가 봐도 상차이고 그리고 적혀있잖아, 상차이라고. 오케이, 좋았어. 그리고 뭔가 제가 어렸을 때 썼던 프린터기랑 요즘 프린터기랑 요즘 좀 다른 것 같아요. 어렸을 때는 되게 부산스럽게 이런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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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 이렇게 쑥 나와요. 아니, 세림이, 세마, 여러분들 세림이가 온 김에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우리 어제 같이 티셔츠 디자인 제작했죠? 그거 세림이가 제가 상처받을까봐 솔직하게 말을 못했다고 합니다. 티셔츠 굉장히 구리대요. 그래서 무지개는 안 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어제 분명 약속했죠? 세림이가 구리다고 하면 바꾸는 걸로? 그 티셔츠 디자인도 잘할 게 아니라 다른 티셔츠 살 겁니다. 그렇죠, 홍세림씨? 아니, 걷다 대고 어떻게 구리다요? 그러니까 우리 세림이가 너무 마음씨가 비단결이어가지고 차마 언니가 한 거에다 대고 너무 구린데 언니가 상처받을까봐 말을 못하겠어. 이 속 깊은 아이가 얼마나 끙끙 앓았겠습니까? 얼마나 우리 세림이가 맘고생을 했겠어?
찍고 있는 거예요?
이제 찍고 있어.
안 찍히고 있는데?
아니야, 찍히고 있는데?
아니야, 아니야. 내가 언니에게 만족스러운 리액션을 하지 못하면 어떡하지?
눈 감어! 눈 감았지? 일단 첫 번째 디자인.
초록색을 봤어요.
아이, 첫 번째 디자인!
오! 훨씬 낫다.
그래?
응.
이게 세림이 거.
와!
넉넉한 걸로 했어.
예쁘다.
다리미로 열심히 했어.
내가 좋아하는 채도가 높지 않은 예쁜 빨간색과 예쁜 파란색이에요.
깔끔함이야? <laughs> 그리고 또 눈을 감어! 두 번째 티셔츠.
또 있어요?
두 번째 디자인을 보여줄게.
오! 벌써 봐버렸어.
<laughs> 왜 눈 뜨라는 말을 안 듣는 거지?
<laughs> 오! 와, 예쁘다.
이거 세림이 거. 그치? 이거 잘했지?
진짜 예쁘다.
아, 다행이야. 세림이 반응이 정말 찐으로 좋은 거 같아.
와! 와, 난 잘 아시는군요. 안 좋은데 좋아요. 오!
괜찮네.
예, 예쁘다.
<laughs> 우선 뛰어서.
난 사실 언니가 그때 라이브 때 그걸 보여줬을 때 정말 많은 고민을 했어요.
응. 응. <laughs>
<laughs> 이거를 <laughs> 별로라고 다시 해달라고 하면은 그러니까 언니가 만들어주는 건데 걷다 대고 별론 것 같다고는 하기는 좀 뭐해서 그나마 거기서 이제 현실 가능하게 바꿀 수 있는 폰트를 좀 바꾸는 게 어때요?
응. 그래. 맞아, 맞아. 세림이. 응. <laughs> 애가,
<laughs> 아니 왜냐면은 언니가 이거를 다 해가지고 하는 건데 내가 거기다 대고 이래라 저래라 하기가 좀 그렇잖아요.
응. 섹시.
나도 입을래.
응.
짜잔.
짜잔. <laughs> 좋았어요. 그리고 두 번째 티셔츠 한번 갈까요?
예.
예.
<laughs> 이게 무지개 색깔일 땐 정말 약간 저 고수가 아니라 대마일 것만 같은. 근데 이게 훨씬 낫다.
고마워.
미안해요 여러분.
확실히 전사지는 면에 스미는 느낌이 아니고 겉에 코팅되는 느낌으로. 그래서 이게 不要香菜, 나 고수풀 싫어. 그리고 이건 喜欢香菜, 나는 고수 좋아.
뭐야 상차이? 오, 너무 예쁘다.
이야! 고수가 됐다 심한하게.
고수 투어에서 나온 것 같지 않아요 사람들? 자 여기 <laughs> 고수를 들고 야 여기 오세요.
고수를 조지러 우리가 왔다! <laughs> 아, 저기 있군!
지금 고수 투어, 고수 투어. 여기 고수 합성해 주시고 자 이렇게 하고 있으세요.
<laughs>
고수 투어.
<laughs> 근데 우리 서로 다른 데 보고 있는 거 알아? 세림이 저기 보고 나 저기 보고 있었던 거 알아?
예쁘다. 이게 좀 더 커플티 같은 느낌이 많이 들고, 요거는 진짜 일상복 같은 느낌이 드네.
아.
예를 들면 우리나라에서 이제 외국인들이 그림체로 김치 좋아. <laughs> 근데 예쁘게 디자인돼 있는 김치 좋아 티셔츠.
세림이 왠지 집에서 잠옷으로 입을 것 같은 예감이 많이 든다.
그게 바로 그 12달러짜리 이미지. 귀여워.
요 고수 이미지가 엄청 고화질이에요. 12달러짜리, 12달러 주고 산 거예요.
나 이걸 입고 다닌다는 게 너무 웃긴 것 같아요. 누가 봐도 자국민이 아니야.
누가 봐도 한국인이 저러고 있어.
<laughs> 엄청 귀여워할 것 같은데.
귀여워해줬으면 좋겠다. 귀여움 받고 싶어.
타이완 넘버원의 귀염둥이 일장이 되어봅시다.
대성공. 세림이가 좋아했으니까 대성공.
예.
준비해보자.
여러분, 그건 아니었어요. <laughs> 미안해요. 그건 좀
그건 좀.
나는 좀 그랬네.
<laughs> 하늘에 줄을 긋는 별똥별이 되어 다음 생엔 그 사랑이 분명히 이루어지길 바래. 내 친구는 아직 그녀를 사랑해요. 하지만 그녀 위에 내 친구는 떠난대요. 이런 게 사랑이라 생각하면 숨 막혀요. 그래서 내 친구는 아직 우나봐요. 위케 내 친구는 아직 그녀를 사랑해요.